아, 바로, 바로 래포 형성.
그치. 이게 진짜 래포 형성이 중요하거든.
예.
걔네 외국인들인가 본데?
걱정 마세요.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
아니, 아니, 이 사람들 이상해.
명사수란 소문이
사회성이 이상해.
약간 무슨 사이비 종교 보는 마냥 인사만 해도
아니, 인사하면 그냥 똑같이 안녕하세요 하면 되지.
네?
아, 진짜 너무하네, 이 사람들. 인사한 사람이 이렇게 무한해지게.
헐, 거의 처음 하는 것 같은데.
걱정 마세요.
아, 야, 이 사람들 어떡하냐?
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. 가까이 계세요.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.
아, 진짜 개웃겨.
아니, 왜 이러는 거야, 다들?
도와드리겠습니다.
이거 봐봐. 아니, 사회성에 문제가 많아. <laughs> 저거 봐봐, 왜 저래? 아니, 아니, 내가 뭐 인사만 했는데 왜 저러는 거야?